울산시는 민선 칠 기 송철호 시장 공약 이행률이 팔십오 점 육 퍼센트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송철호 시장은 오늘 시장실에서 시장 공약 추진 상황 보고회를 열고 공약 사업 세부 추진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보고회에서는 민선 칠 기 공약 칠 대 분야, 서른한 개 공약, 아흔일곱 개 세부 사업이 연차별 이행 계획에 따라 순조롭게 추진 중인 것으로 평가됐습니다. 또 올해 십이월 말까지 이행 목표 대비 상반기에 마흔여덟 개 세부 사업을 완료해 세 개 사업을 초과 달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요 사업으로 지난 삼 년 동안 정부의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로 외곽순환도로와 산재 전문 공공병원 건립 결정, 원전해체 연구소 유치, 태화강 국가정원 지정, 부산고등법원 울산재판부 개원 등 울산의 숙원사업이 상당 부분 해결됐습니다. 특히 수소시범도시, 국내 첫 부유식 해상풍력 발전단지 조성, 도시철도 도입 등의 대규모 공약을 울산형 뉴딜 사업으로 선정해 추진 중입니다. 반구대 암각화 보호를 위해 전력을 다한 결과 유네스코 세계유산 우선등재 대상 선정에 이어 울주 반구천 일대 명승 지정, 지난 유월에는 운문댐 맑은 물 확보로 문화유산 보존과 물 문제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 마련됐습니다. 송철호 시장은 공약 사업이 차질 없이 추진될 수 있도록 모든 행정 역량을 집중하고 민생 중심 체감 시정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울산시는 한국매니페스토 실천본부가 발표한 시도지사 공약 이행평가 주민소통 분야에서 최근 이 년 연속 최고 등급을 받은 바 있습니다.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